네, 김백도입니다. 오늘도 빈예서 양에 관한 반가운 소식, 핫한 뉴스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김백도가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습니다. 제가 어제 이렇게 해서 빈예서 양에 관한 영상을 좀 올리지는 못했는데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께 알려드릴 만한 뉴스, 전해드릴 만한 소식, 그리고 의미 있는 제 마음속의 이야기가 채워졌을 때 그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억지로라도 하루에 하나씩 혹은 두 개씩 꼭꼭 영상을 만들어야지라는 기조를 갖게 되면요, 정말 좀 부풀리고 과장된 그런 영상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빈예서 양 지금 앞으로 학교도 다녀야 되고 나름대로 또 그렇죠, 휴식 시간도 가져야 되고 하는데 어떻게 매일 핫한 뉴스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뜨문뜨문 영상을 올리더라도 정말 팩트에 기반해서 여러분께서 즐겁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을 만들자는 기조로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김백도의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간단하게 드리면서 오늘 아침마당, 와, 우리 빈예서 양 정말 너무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저는 정말 스타의 길을 갈 것이라고 오늘 아침마당을 보면서도 빈예서 양에 관한 확신을 갖게 됐는데요. 그에 관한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좀 전달을 해드리고 그 전에 몇 가지 소식 또 앞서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텐아시아에서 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제목이 참 오묘하다고 할까요? 빈예서 양 독주는 계속된다. 계속이라고 이렇게 아주 강하게 표현을 했네요. 자, 그런데 그 뒤에 문구가 참 의미심장합니다. 정서주 양 몇 위까지 떨어졌길래. 자, 랭키파이 미스트롯3 참가자 트렌드 지수 순위를 이제 요번에 발표를 했는데 이 결과가 아주 놀랍습니다. 빈예서 양이 압도적인 1위예요. 압도적인 1위. 2위하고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2위가 박지윤 씨, 이 벨리댄스 추는 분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관심은 없었습니다만. 3위는 염유리 씨, 성악하신 분. 그리고 4위가 리듬 체조 선수였던 신수지 씨. 그리고 5위가 진선미 중에 미를 차지한 오유진 양. 그리고 6위가 진 정서주 양. 그리고 7위가 선 배아현 씨. 야, 진선미가 다 지금 4위권 바뀝니다. 오유진 양이 5위, 정서주 양이 진인데 6위, 배아현 씨가 7위.
자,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미스트롯3가 정말 사상 최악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정말 뭐 출연자분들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이게 지금 사상 가장 불운하고 뭔가 뒤끝이 좋지 않은 그런 TV조선의 트로트 오디션 시즌으로 그렇게 전락하는 것이 아닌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그런 안타까운 생각이 들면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책임은 누가 져야 되는가. 사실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것은 진선미를 차지한 정서주 양, 배아현 씨, 오유진 양에게도 엄청난 손해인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은 누구 한 사람이 여기서 진선미를 차지하지 않고 그 자리에 빈예서 양이 갔다고 한들 차라리 그것이 이 세 명의 가수에게 훨씬 유익했을 수도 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이 미스트롯3의 이 시즌 전체가, 프로그램 전체가 살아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빈예서 양이 빠진 것이 이들 가수에게는 더 손해일 수 있다. 그런데 지금 그런 흐름으로 트렌드 지수가 이렇게 이끌어져 가는 게 아닌가. 뭐 어떤 분들은 진정한 진은 빈예서 양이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다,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 앞으로 어떻게 또 트렌드 지수가 형성이 되는지 저도 예의주시하면서 이렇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침마당 생방송을 위해서 빈예서 양과 가수 이하린 씨가 같이 이렇게 모여서 연습하는 장면, 네, 그 장면 인증사진을 우리 빈예서 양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약간 이런 그 <laughs> 얼굴의 이런 형태는 그 특수효과 어플리케이션 그런 게 있어요. 저도 뭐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어플리케이션을 가동을 하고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이나 사진을 찍으면 자연스럽게 이런 특수효과가 뭐 이런 분장을 한 게 아니고요. 실제로 이런 특수효과가 딱 입혀지는 그런 <laughs> 장면입니다. 그래서 분장을 한 것은 아니다. 그런 어플리케이션의 특수효과 때문에 이렇게 얼굴이 또 재미있게 형상화가 된 것이다. 그래서 좋아하는 이하린 언니와 함께 아침마당 생방송에 출연해서 좋고, 또 그 전에 같이 만나서 이렇게 그 추억, 미스트롯3에서의 재미있었던 그런 얘기도 나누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연습해서 또 좋고, 그래서 빈예서 양이 하린 언니와 행복한 한때를 연습을 하면서 보내고 있는 장면, 이렇게 인증사진을 올렸는데 빈예서 양만 올린 것이 아니라 가수 이하린 씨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빈예서 양과 만나서 연습하는 장면에 동영상, 그렇죠. 동영상을 또 인증 동영상을 남겼습니다. 그 제목이 22일 금요일 아침마당 예서랑 함께합니다. 본방사수 해주세요. 오랜만에 만난 꼬맹이, 내일 생방송 화이팅 하자. 아침마당 KBS 아침마당 이하린 빈예서 쌍쌍파티 미스트롯3 만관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예서양의 팬분들이 이하린 씨의 인스타그램까지 와서 아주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예서 예뻐해 주셔서 고맙고 반가웠어요. 예서양 언니 만나니 좋아 좋아. 하린님 울 예서공주 잘 부탁드려요. 하린양 우리 예서공주 예뻐해 주세요. 감사해요. 빵끝 예서가 좋아하는 하린 언니 참 잘 되길 예서공주님과 오래오래 인연 쭉 이어지길 바래요. 하린님 울 예서 잘 부탁드려요. 와, <laughs> 전부 다 예서의 빈예서양 팬분들이 이렇게 하린 씨의 인스타그램까지 와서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다 보니 이하린 씨도 정말 컨디션이 쭉쭉, 사기가 쭉쭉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제가 캡처한 부분이라 약간 사진이 흔들리는 느낌은 있지만 예서양이 연습실 문을 열고 들어오니까 이하린 씨가 예서야 하고 이렇게 반겨주고 또 그래서 빈 예서양이 이렇게 웃음을 띠면서 역시 귀여운 포즈를 취하는 그런 장면 동영상에서 공개가 됐고, 그리고 이렇게 <laughs> 신발을 벗고 연습실 안에 들어와서 <laughs> 빈 예서양과 이하린 씨가 반가운 이렇게 포옹을 하는 장면, 그리고 연습실 거울 앞으로 달려 나오면서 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인증을 하는 예서 만났습니다 하면서 반갑게 서로 그러면서 즐겁게 또 연습을 했겠죠. 그 연습의 멋진 결과물 오늘 아침마당 생방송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빈예서양 네이버 공식 팬카페에 오늘 아침 정말 굉장히 이른 아침에 거기 나와서 대기를 하고 계셨을 거예요. 여의도에 그 KBS 공개홀 정문 앞에 나와서 빈예서양의 출근길이라고 하죠. 보통 퇴근길, 출근길 나오셔서 그 빈예서양 팬카페 회원분들이 꽃다발, 꽃바구니 준비하셔서 박수 쳐주시고 화이팅 하시고, 제가 뭐 그 영상이 올라왔는데 공식 팬카페에 올라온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그런 거는 보여드리지는 않습니다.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공식 팬카페 가셔서 검색을 해보시면 그 영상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출근길에 우리 팬카페 회원분들이 빈예서 양을 응원해 주셨던 그런 영상 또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빈예서 양의 활약이 너무나 돋보였던 아침마당 생방송에 관한 이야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마당 행복한 금요일 쌍쌍 파티. 여러분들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많이들 시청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빈예서 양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가수 이하린 씨하고 함께 이렇게 손 하트를 그리면서 깜찍한 표정으로 등장해서 많은 팬분들을 즐겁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제가 무엇보다도 놀란 건요, 여러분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그야말로 폭풍성장이라는 표현이 딱 맞아떨어질 것 같아요. 그렇게 사실 미스트롯3가 끝난 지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 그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참 잘하는 우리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일주일 일주일 간격이 다릅니다. 이거 괜히 과장이 아니라 진짜로 그렇죠. 예, 다들 느끼실 겁니다. 우리 빈예서 양 몇 주 만에 이렇게 보는데 와, 폭풍성장 정말로. 어우, 아주 의젓해졌습니다. 예, 저는 정말 확신하건대 이제 내년 정도만 되면은 그 누구도 빈예서 양 정말 아우, 너무 어리고 여리여리하고 이 무대를 견뎌낼 수 있을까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 물론 빈예서 양을 응원하고 좋아하는 마음에 그런 말씀들을 하시지만 그런 노파심조차도 사라질 정도로 의젓한, 물론 그때도 소녀겠습니다만은 의젓한 소녀가 되지 않겠는가. 아우, 지금 봐도 미스트롯3 때와는 너무 달라요. 예, 이렇게 잘하는 스타를 응원하는 팬덤 여러분들은 실제로 외적으로도 성장하는 실력과 인지도와 모든 그런 가수로서의 면은 물론이고 비주얼적인 면에서도 하루하루 성장하는 가수를 응원하는 그 재미, 이미 다 성장한 성인 가수를 응원하는 팬덤들은 누릴 수 없는 그 행복과 재미를 누리시는 거죠. 우리 빈예서 양이 앞으로도 많이 그런 부분들을 팬분들에게 느끼게 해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저는 이 모습이 너무 흐뭇하고 대견하고 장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은 스타라는 팀명으로 빈예서 양 가수 이하린 언니하고 한 팀이 됐죠. 그래서 이제 나머지 두 팀들과 함께 경합을 벌였는데 아주 흥미진진한 그런 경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시청하셨겠습니다만은 맨 처음에는 이제 노래 대결 순서였죠. 노래 대결 순서였는데 이하린 씨하고 빈예서 양이 사랑님, 김용임 씨의 사랑님을 같이 듀엣으로 불렀습니다. 예, 그런데 참 역시나 우리 빈예서 양의 이 가창력은 그래서 뭐 절대로 이하린 씨를 디스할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만은 20살이 훨씬은 아니고 20 몇 살 정도 이제 차이가 나잖아요. 이하린 씨하고 빈예서 양하고. 그런데도 이 어린 가수가 그 한참 나이 많은 언니의 그 가창력을 압도하더라고요. 제가 빈예서 양을 응원해서가 아니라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겁니다. 둘이 사랑님을 부르는데 이제 같이 부르는 부분도 있고 서로 따로따로 부르는 부분도 있는데 이 목소리적인 부분에서 이하린 씨를 빈예서 양이 압도하더라. 물론 서로 위하면서 응원하면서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결과가 만들어내졌는데 바로 여기에 정말 놀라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미 성대가 다 성장하고 체격도 그렇고 뭐 외적인 부분도 그렇고 전혀 비교 대상이 안 되는 그런 성인 가수와 함께 무대에서도 목소리 하나만으로 빈예서 양이 그런 언니들을 압도하는 포스, 능력을 지녔다, 가창력을 지녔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은 아니죠. 일부 분들이 영상을 올리면 어디서 찾아왔는지 찾아와서 악플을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리니까 동정을 하는 거다. 아, 뭐가 그렇게 가창력이 뛰어나냐. 이런 말도 안 되는 억하심정의 시기 질투심에 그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빈예서 양의 팬분들은 다 이런 부분이 동의가 되실 거예요. 절대 물론 어떤 안타까운 마음을 느끼시는 부분도 있죠. 빈예서 양의 여러 가지 가정 환경이라든가 자라온 그런 부분들, 할머니와 함께 성장한 부분들 때문에 안타까워하시는 부분들도 있지만 그것 때문에 빈예서 양이 인기가 있다? 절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실력, 정말 가창력이 월등하고 뛰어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빈예서 양의 팬이 된 것이지 단순한 동정심 때문에 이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무대를 통해서 빈예서 양이 많은 시청자들 앞에서 입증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뭐 대단한 무대. 근데 그 뒤에 이제 솔로로 한 곡을 더 부르는데 빈예서 양이 불렀던 노래 제목은 누가 울어. 정말 명곡이죠. 배호 선생님의 명곡 누가 울어를 참 초등학교 6학년 학생이 부르기에는 이게 참 노래가 너무 깊이가 있는 노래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빈예서 양 뭐라고 할까, 이게 좀 적당한 표현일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윽한 눈빛, 깊이 있는 감성 표현. 왜 빈예서 양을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고 네이버 공식 팬카페의 회원수가 급증하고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늘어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가 하는 점을 오늘 빈예서 양이 아침마당 쌍쌍 노래방 순서에서 듀엣곡 한 곡, 솔로곡 한 곡을 불러줌으로 말미암아 KBS의 그 아침마당 시청자들 앞에서 입증을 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윽한 눈빛, 표정까지도, 표정 연기조차도 정말 뛰어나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말 너무 폭풍 성장을 했네요. 정말 대견합니다. 자, 이렇게 멋진 무대를 보여주니까 이제는 뭐 원로 코미디언이라는 수식어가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70이 훌쩍 넘었죠. 우리 배연정 씨, 배연정 쌤이 감탄을 합니다. 감탄을 해서 어떻게 이렇게 그런 표정, 그런 노래가 나올 수 있느냐. 깜짝 놀랐다. 예. 옆에 계신 의사 선생님이죠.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래하고 뭐 전 출연자들이 다 빈예서 양의 노래를 듣고 놀라고 감탄하고 칭찬하는 그런 일이. 배연정 쌤 같은 경우도 뭐 난다긴다 하는 가수들 노래 직접 그 앞에서 많이 들어볼 기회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연예계 생활 몇 년인데. 그러함에도 우리 노래 천재 빈예서 양의 노래는 입을 딱 벌리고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예, 역시 대단한 노래의 실력을 오늘도 보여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요. 노래방 점수가 90점이 못 넘은 거 보니까 우리 아침마당 쌍쌍 노래방 기기는 오늘부로 수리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는가. AS 불러야겠다. <laughs> 네, 이렇게 지금 MC분이 놀라는 모습도 보이고, 네, 그런데 어쨌든 최고 근래에 들어서 가장 높은 점수였다고 그래요. 예, 근래에 들어서 가장 높은 점수 90점이 좀 훌쩍 넘었으면 훨씬 더 팬분들의 기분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노래방 기기가 조금 이상한 걸로, 예, 그래서 수리가 들어가지 않을까 오늘부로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89점이라는 최고 득점을 기록한 빈예서 양 이하린 씨 모습이 또 전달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순서로 초성 퀴즈 순서가 됐습니다. 노래 제목을 초성으로 이렇게 보여주면 맞추는 건데, 여러분들 뭐 같으십니까? 시청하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잡초였습니다. 근데 우리 빈예서양 이하린 씨가 딱 맞춰버렸어요. 초성 퀴즈도 1등. 그래서 109점이라는 점수로 중간 합계 선두를 놓치지 않고 계속 선두를 달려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만의 필살기라는 토크 코너가 있었어요. 나만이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에게 어필할 수 있는 필살기가 뭐가 있느냐. 그걸 이제 하나씩 소개하는 순서였는데, 우리 빈예서양이 또 아주 재미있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 토끼 이빨이라고 하는 앞니 두 개, 유독 돋보이는 그 이빨을 많은 팬분들이 귀여워해 주신다. 그래서 팬분 노래 부를 때나 팬분들 앞에서 이야기할 때 미소를 아름답게 지을 수 있도록 그 앞니 두 개를 양치할 때도 칫솔질할 때도 신경 써서 이빨을 닦는다. 그런 또 <laughs> 참 긍정적이고 매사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참 소박하면서도 굉장히 진솔한 그런 빈예서양의 모습을 볼 수 있는 필살기 토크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재미있는 또 토크를 빈예서양이 해주니까 마당 톡톡 토크 코너에서도 우리 빈예서양의 토크가 1등을, 다른 팀을 압도해서 1등을 했습니다. 50점, 58%의 시청자분들이 또 티벗이나 이런 어플리케이션으로 우리 빈예서양 팬분들 열심히 투표를 해주셨겠죠. 그런 덕분에 58%의 시청자분들의 지지를 받아서 50점을 획득해서 마당 톡톡 토크 코너에서도 빈예서양 팀이 1등을 했습니다. 그러하다 보니까 최종 점수 합계도 159점으로 1등, 다른 팀들을 압도를 했죠. 점수차가 엄청납니다. 다른 팀들에 비해서. 159점. 요것도 160점 딱 나오면 깔끔한 건데 아쉽지만 159점으로 내일은 스타 빈예서양과 이하린 씨가 1등을 차지했습니다. 쌍쌍파티. 그래서 왕관을 수여하고, 예전에는 뭐 돼지고기 세트를 줬다고도 하는데 요즘에는 백화점 상품권 깔끔하게 백화점 상품권이 부상으로 수여가 되고, 우리 빈예서양이 너무, 아니 저는 뭐 당연히 우리 빈예서양 팀이 1위를 할 줄 알았는데 빈예서양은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라 의외였었나 봐요. 굉장히 놀라는 눈이 동그래가지고 놀라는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왕관을 쓰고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우리 팬분들 감사합니다 하는 인사를 또 했죠. 자, 우리 빈예서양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그런 시간 아니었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 폭풍 성장 그리고 독보적인 가창력, 원로 코미디언 배연정 쌤까지도 감동시킨 그런 놀라운 무대를 통해서 우리 팬분들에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 소식을 전달해 주지 않았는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요. 내일은 또 그렇죠. 또 중요한 행사가 있습니다. 진주시에서 또 팬미팅이 있고 많은 분들이 아마 가시려고 준비를 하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 내일 정말 우리 빈예서양 데이가 아닌가, 빈예서양의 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